여기가 국형사에서 여기 이제 보문사까지가 이게 1.3km. 그러니까 걸어서 걸어서 워낙 가파른 데로 올라가야 되니까 이게 한 3, 40분 걸리는 것 같아. 평길 같으면 뭐 이렇게 안 걸릴 텐데. 아이고, 이거 걸었는데 숨이 차. 힘들어. 워낙 한동안 운동을 제대로 안 했어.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춥다고 안 하고 뭐 모임 있다고 안 하고 뭐. 이제 올해 1월 1일부터 이제 이렇게 이제 운동을 시작했으니까 매일 해야지. 작심삼일! 여기 매일 여기 국형사에서 여기 보문사까지만 오르락 내리락 해도 좋은 운동이 되겠어. 자전거 타고 올라오기는 못 올라오지? <laughs> 여기 자전거 타고 올라왔다가 빈 자전거 타고서는 아주 그냥 컨디션 좋은 날 그냥 빡세게 올라오면 올라올 수 있을까? 못 올라올 것 같아. 워낙 가팔라서. 이게 경사도가 한 10%도 넘을 것 같아. 이제 보문사가 보인다, 야. 저기. 아, 이젠 괜히 가지고 왔어. 이젠 이게 염화칼슘을 뿌렸는지 아주 길이 깨끗해. 풍경 소리가 들린다, 야.
계단을 올라가 봅시다. 여기 전에도 한번 와봤지만 여기 올라올 때 힘들어도 저 꼭대기 딱 올라가면 원주 시내가 한눈에 딱 내려다 보이고 진짜 기분 좋더라고. 여기서부터는 이게 가려면 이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면 이게 탐방로가 나오는데 여긴 아이젠 안에 못 가겠다. 야. 우리 아이젠 가져왔으니까 한번 해볼까?
저쪽만 가.
여기 탐방로 입구까지만 가볼까? 아, 미끄러워. 여기 미끄럽다, 야. 가는 교량도 있고, 여기가 탐방로 안내. 현위치가 여기 있고, 이 상원사가도 가고 남대봉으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천사봉, 비로봉 이게 다 연결되는 코스야. 근데 여기 보문사에서 상원사 남대봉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향로봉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가파르다 그러더라고. 굉장히
청담 탐방주.
여기 현위치에서
영사.
여기 향로봉까지 거리가 이게 굉장히 가파르대.
먼저 힘들지?
여기에서 이 고든제로 해서 이렇게 치악산 정상과 비로봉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어.
이거 우리가 국경사 여기서 출발해서 보문사까지가 이렇게 1.3km 갑시다. 저 사찰로 올라갑시다. 조심하세요. 미끄러워요.
아, 고요한데 풍경 소리가 들리니까 더욱 고요함이 더해다. 저기 대웅전에 갔다가, 아, 여기 요사채인가 봐. 아유, 집도 이쁘게, 집도 이쁘네. 집이 저기 고택 같은 느낌이 나네. 집도 이쁘고, 미륵불도 저렇게 있고. 다른 데보다 계단 소리가 올라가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요. 워낙 조용하니까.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새해에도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 가득하고 하고자 하는 일 술술 잘 풀리고 애들도 건강하고 만나는 사람마다 좋은 인연이 돼서 나도 배우고 또 그 사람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가 대웅전. 저기 가서 찍으면 원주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 있어요. 이렇게 가서 원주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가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 이 범종이네.
드디어 이렇게 저기 원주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입니다. 네, 한번 당겨 볼까요? 줌을. 네, 3배 줌 당겼고요. 10배 줌으로 당겨 볼까요? 이렇게 10배 줌으로 당겼습니다. 화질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다시 3배 줌으로 이렇게 낮추고요. 그 다음에 네, 1배 줌으로 이렇게 해서 풍경 소리가 이렇게 아주 곱게 들리는데 풍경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래가지고요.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둘이 나와요. <laughs> 전방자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다시 이제 저기 원주 시내로 돌려볼까요? 네, 돌아가는 거예요. 이 카메라가 잘 나오는 편인데, 응.
그래? 아니, 명건이었어.
저 밑에 굉장히 어휴, 이게 절벽에다가 절을 지어가지고 아찔하네. 자, 다시 저쪽으로 내려갑시다. 계단을 타고 내려갑시다. 저 참배하고 가까이
거기 어떤 사람 들어갔어?
들어갔어요?
어,
참배를 하고 가야지.
미끄러워, 바닥 미끄러워.